AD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이 각을 동그라미, 이 각을 X라고 한다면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이 각의 크기가 X, 이 각의 크기가 동그라미가 될 거기 때문에 각 CBD 더하기 각 BCD가 60도가 되겠죠. 따라서 각 네, 그리고 이때 BD의 호 BD가 호 CD의 3대 3배라고 했으니까 중심각의 크기도 3배여야 되고 따라서 원주각의 크기도 3배여야 되죠. 따라서 각 BCD는 60도 곱하기 4분의 3이어서 45도가 되겠죠. 그럼 BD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우리가 BDC의 크기가 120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마주보는 각의 크기는 180도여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BC를 구하고 사인 법칙을 통해서 사인 120도분의 BC가 사인 45도분의 BD여야 된다라는 걸 통해서 BD를 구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단 BC의 제곱이 64 더하기 25 마이너스 2 곱하기 8 곱하기 5 곱하기 2분의 1이어서 49 이렇게 나올 거고, 따라서 BC의 길이가 7이 되겠죠. 그러면 사인 120도분의 7이 사인 45도분의 BD니까 BD의 길이는 7 곱하기 7 나누기 2분의 루트 3 곱하기 2분의 루트 2여서 계산을 해주면 3분의 7 루트 6이 나옵니다. 따라서 답은 5번.